안녕하세요. 딕독구입니다. 오늘은 레고 닌자고 레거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콜의 드릴 머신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. 먼저 이것은 새 거인데요. 제가 한번 새 거를 뜯어보겠습니다. 새 거 맞죠? 뜯어보겠습니다. 뜯어볼게요. 여기 설명서 2, 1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충 뜯어볼 건데요. 여기서 1을 뜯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뜯었고요. 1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빨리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피규어를 하나 만들었고요. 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홀도 만들었고 황금 무기도 만들었습니다. 이제 1을 완성시켜 볼 텐데요. 빨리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1을 다 마쳤습니다. 이만해졌죠? 그 많던 레고가 이렇게 되었습니다.
크죠? 이제 같이 2번을 뜯어볼 것입니다. 네, 뜯었습니다. 뜯었고요. 이것도 뜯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것도 뜯겠습니다. 네, 이것까지도 다 뜯었습니다. 이제 사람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. 네, 이렇게 스톤아미 군사도 만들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큰 스톤아미 전사를 만들어 볼 것입니다. 스톤아미 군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거인 스톤아미 군단도 만들었습니다. 엄청 크죠? 이제 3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. 레고 닌자고 3 그리고 책도 2권입니다. 네, 한번 뜯어볼게요. 뜯었고 뜯었습니다. 이제 다시 레고를 본격적으로 빨리 만들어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. 먼저 카이부터 만들 건데요. 카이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카이가 완성됐습니다. 눈이 참 불같죠? 랄랄라라. 빨리 지어야지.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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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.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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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. 에휴, 많이, 많이 만들었네. 난 일단 가야지.
그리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4번을 까볼 건데요. 벌써 4번이 됐죠? 4번을 까보기로 해보겠습니다. 네, 4번을 까볼 건데요. 4번을 까겠습니다. 치치치. 자, 이제 좀 디테일이 좀 생겼죠? 그 다음에는 5를 만들 건데, 5번을 만들 건데, 뜯기 전에 먼저 이거 먼저 뜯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콜의 드릴 머신도 다 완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. 레디 액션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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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, 팅, 치, 으, 야, 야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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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, 으, 낄, 낄, 낄. 우린 가자. 그래, 가자.
흑, 속상해.
맞아, 맞아. 너무 속상해. 저 스톤아미 군단 두 명한테 우리가 지다니. 황금 무기도 있는데.
맞아, 맞아.
우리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겠어.
맞아, 맞아.
수근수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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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근수근.
됐다, 완성이다.
완성이다.
두구두구두구두구.
끽. 이제 그 녀석들을 이길 수 있겠구만.
그래, 그래.
가자.
랄랄랄라.
뜨. 야, 너희 나한테 이길 수 있냐?
라, 뭐야, 뭐야.
야, 파바봉. 이겼다. 낄낄.
응, 엄마 도와줘.
누가 우리 애기들을 괴롭혔어? 점점점.
우리요.
그래, 그럼 혼쭐 나야지. 라차차차차. 야, 치. 쿵. 애기들아, 괜찮니?
네, 저희 괜찮아요. 고맙습니다. 그래서 둘은 사망하였다. 끝. 만약에 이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 재미없었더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